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시편 사 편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다윗이 겪었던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변함없는 신뢰와 평안을 고백했던 이 시편을 통해 저희의 삶 속에서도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그 말씀이 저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성경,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시편, 그 시편 중에서 시편 사 편을 함께 들여다볼 거예요. 사실 시편 삼 편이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 도망갈 때 쓴 시라고 하잖아요. 그럼 사 편은 대체 언제 쓰인 걸까요? 많은 학자들은 삼 편과 사 편이 일종의 세트, 그러니까 저녁 기도와 아침 기도처럼 짝을 이루는 시라고 보기도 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정말 정말 힘든 상황에서 한밤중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다음날 아침에는 더 확고한 믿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랄까요? 자, 그럼 대체 시편 사 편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재미있게 파헤쳐 볼까요? 시편 사 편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굳건히 믿으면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아들에게 배신당하고 왕궁에서 쫓겨나고 진짜 멘탈이 바사삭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도 다윗은 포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요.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시편 사 편을 통해 배워야 할 핵심 포인트랍니다. 그럼 이제 구절별로 한번 자세히 들어가 볼까요? 일 절 말씀이에요. 일 절 말씀이에요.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와우, 시작부터 엄청 강렬하죠? 다윗은 하나님을 내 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여기서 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정말 중요해요. 이건 단순히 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뜻을 넘어서서 다윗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다윗 편에서 변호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마치 재판정에서 내 변호사님 이쪽입니다 하고 외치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여러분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누가 여러분의 편이 되어 든든하게 변호해 준다면 얼마나 마음이 놓일까요? 다윗에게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이셨던 거예요.
그리고 다윗은 과거의 곤란 속에서도 자신을 너그럽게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어요. 여기서 너그럽게 하셨다는 건 단순히 마음을 넓게 가지게 했다는 게 아니라 그 고난과 핍박으로부터 구원해 주셨다는 뜻이에요. 단순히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을 넘어 실제적인 어려움에서 건져주셨다는 강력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저 예전에도 힘들 때마다 구해주셨잖아요. 그때처럼, 아니, 그때보다 더 간절하게 지금 이 순간에도 제발 좀 도와주세요. 저의 간절한 기도 좀 들어주세요. 이렇게 간절하게 외치고 있는 거죠. 힘들 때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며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에서 우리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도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 때 하나님께서 과거에 베풀어 주셨던 수많은 은혜들을 떠올리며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 절입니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기서 인생들아는 다윗을 비난하고 조롱하는 대적자들을 향한 말이에요. 그들은 다윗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으로서 누려야 할 영광을 욕되게 만들고 있었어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다윗의 권위를 훼손하고 있었던 거죠. 그들은 헛된 일, 그러니까 아무 소용없는 일에 매달려 거짓을 쫓고 있었던 거예요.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찾기보다는 당장의 이익이나 눈앞의 욕심에 사로잡혀 거짓된 것을 추구하고 있었던 거죠. 마치 얘들아, 너희들 왜 그렇게 쓸데없는 짓 하고 앉아있니? 왜 자꾸 거짓말만 하고 없는 말 지어내고 있어? 이제 좀 정신 차려. 이렇게 꾸짖는 듯한 뉘앙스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셀라라는 단어가 붙어 있죠. 이건 잠시 멈추고 묵상하라는 뜻인데요. 아마 이 구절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다윗의 이 외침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라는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 우리도 가끔 헛된 것에 매달려 귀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할 때가 많잖아요. 다윗의 이 외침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아요. 과연 우리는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이 구절은 이 절에서 대적자들을 향해 경고했던 다윗이 이제는 아주 강력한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는 내용이에요. 야, 너희들 잘 들어. 명심해. 하나님은 자기를 위해 경건한 자를 택하셨어. 여기서 경건한 자는 단순히 착한 사람을 넘어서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해요. 즉, 다윗 자신과 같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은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라고 선포하며 하나님이 자신 경건한 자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는 절대적인 확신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은 다윗의 개인적인 경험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깊은 믿음에서 우러나온 고백입니다. 정말 흔들림 없는 믿음 없이는 할 수 없는 고백이잖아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흔들림 없는 믿음이 필요할 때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경건한 삶을 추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입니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다윗은 대적자들에게 떨며 범죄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경고해요. 떨며라는 표현은 단순히 몸을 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앞에서 함부로 죄를 짓지 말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을 기억하라는 메시지인 거죠. 그리고 이어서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라고 하는데요. 이건 잠자리에 누워서 자신의 마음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잘못된 생각과 행동을 돌아보라는 권면이에요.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방해 없이 오직 자신과 하나님 사이에서 진정한 회개의 시간을 가지라는 거죠. 이건 역시 셀라와 함께 등장하며 깊은 묵상을 요구하고 있어요. 침묵 속에서 자신을 성찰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라고 말해요. 여기서 의의 제사는 단순히 짐승을 잡아들이는 형식적인 제사를 넘어 진실하고 진실하고 올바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순종하는 삶 자체를 의미합니다. 형식적인 제사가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을 신뢰하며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예배라는 메시지인 거죠. 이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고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육 절입니다. 많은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다윗은 많은 사람들이 누가 우리에게 선을 보여줄까 하고 한탄하는 상황을 묘사하고 있어요. 이건 마치 아이고 세상에 좋은 일 하나도 없네. 대체 누가 나 좀 도와줄 사람 없나? 어디 가면 좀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렇게 푸념하며 세상적인 도움이나 만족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의 모습과 비슷하죠. 하지만 다윗은 그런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르게 오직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운 돌봄, 그리고 그분의 임재를 간절히 바란다는 표현이에요. 태양빛이 어둠을 밝히고 생명을 주듯 하나님의 얼굴빛이 자신들에게 비춰지기를, 즉 하나님의 임재와 따뜻한 도우심이 함께하시기를 기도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돈, 명예, 권력과 같은 세상적인 즐거움과 만족을 쫓을 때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행복과 만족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진정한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모든 것을 찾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드디어 시편 사 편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구절이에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에 두신 기쁨이 세상 사람들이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해서 얻는 기쁨보다 훨씬 더 크다고 고백해요. 여기서 곡식과 새 포도주는 당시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물질적인 풍요와 즐거움을 상징합니다. 즉, 물질적인 풍요에서 오는 기쁨은 일시적이고 사라질 수 있으며 외부 환경에 의해 좌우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영원하고 변치 않으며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참된 것이라는 거죠. 정말 멋진 고백 아닌가요? 우리의 마음속에도 이런 영원한 기쁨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시편 사 편의 핵심 구절이기도 해요. 아무리 힘들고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며 염려와 걱정 없이 평안하게 잠들 수 있다고 고백해요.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에게 참된 평안과 안식을 주실 수 있다는 절대적인 믿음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도 다윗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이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의 고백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위로와 도전이 됩니다. 정말 시편 사 편은 다윗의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시편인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다윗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의 믿음을 본받아 우리도 어떤 상황 속에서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요. 이 시간 시편 사 편의 말씀을 통해 저희에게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저희의 삶 속에서도 주님만이 저희의 의가 되시고 저희의 피난처가 되시며 저희의 영원한 기쁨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헛된 것을 좇지 않고 오직 주님의 얼굴빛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으로 매일을 살아가게 하시고 어떤 고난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